들어가.
잘 가요.
응, 잘 가. 어, 너 여기서 뭐해?
은하랑 만나고 왔어?
어? 어, 어.
오빠,
어?
자꾸 이런 얘기 해야 되는 내 자신이 싫지만 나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? 오빠가 은하 문제 해결할 때까지 기다리려고 그랬는데 너무 오래 걸리니까 나도 좀 힘드네. 오빠 은하랑 헤어질 맘 없는 거야?
아니, 그게.
그럼 나랑 그만두든가.
아, 민정아.
나도 너무 지쳐가니까 빨리 결정 좀 해줬으면 좋겠다. 난지 은한지.
나왔다. 야,
아, 왜 그래?
자식, 왜 짜증이야?
오빠, 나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? 오빠가 은하 문제 해결할 때까지 조용히 기다리려 그랬는데 너무 오래 걸리니까 나도 좀 힘드네. 은하랑 헤어질 맘이 없는 거면 나랑 그만두던가. 나 자꾸 너무 지쳐가니까 빨리 결정해줬으면 좋겠다. 난지 은한지.
어, 은하니? 난데 저기 오늘 좀 만날래? 민정아,
어.
나 오늘 은하 만나서 얘기할게. 그동안 힘들게 해서 미안하다.
아니야. 은하한테 잘 얘기해. 앞으로도 계속 마주칠 텐데 너무 마음에 상처되지 않게.
내가 알아서 할게.
오빠! 오래 기다렸어요?
아니, 뭐 시켜야지.
아, 오빠 파르페 먹는구나. 나도 파르페 먹어야지. 여기 파르페 하나 주세요.
예. 지금 얘기를 시작해버릴까? 그래, 오래 끌 거 없어. 저, 은하, 왜 그렇게 웃어?
오빠, 오빤 그런 날 없어요?
어떤 날?
왜 그냥 아침에 눈 뜰 때부터 그냥 까닭없이 온몸이 저릴 정도로 행복하고, 그리고 내가 가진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게 되는 그런 날이요.
어?
오늘이 그런 날이었어요. <laughs> 아침부터 기분이 너무 좋아서 오빠 만나고 싶었는데 오빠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. 오빠랑 뭐가 통했나?
하필 오늘따라 저렇게 기분 좋아하냐? 맛있게 드십시오.
고마워요.
저렇게 행복해하는 오늘 같은 날 헤어지단 얘기를 불쑥 꺼내는 건 너무 잔인한 짓이야. 내일 하자. 그래, 내일 하자.
오빠, 우리 오늘 뭐해요?
어? 글쎄, 뭐 할까? 뭐 하고 싶어?
오빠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.
나도.
잘 가요.
어.
오빠 왔어?
어.
은하한테 얘기 잘했어?
어, 아니, 오늘은
왜? 못했어?
저기 사정이 좀 생겨서
그래?
내일 할 생각이야.
그래. 알았어. 나가?
어.
은하 만나?
어.
잘 얘기해.
어, 갔다 올게.
미안해요, 오빠. 많이 기다렸죠?
좀.
속상해, 진짜.
왜?
지난번에 저 설문지 아르바이트 한 거 있잖아요. 설문 문항이 잘못됐다 어쨌다 그러더니 보름 꼬박 일해줬는데 아르바이트비 한 푼도 안 준다는 거 있죠? 아, 나쁜 자식들.
지금 얘기를 해버릴까? 그래, 해버리자. 저기, 은하야.
예?
너 왜 울어?
설문지 문항 지들이 잘못 만들어놓고 속상하잖아요.
울지 마. 뭐 그까이 갖고 우니.
그 사람들하고 한번 싸우기라도 하고 했어야 되는데 아무 말도 못하고 나온 내가 너무 바보 같아서.
울지 마. 눈물 닦어. 하필 오늘따라. 아, 어떡하지?
오빠 미안해요. 이런 모습 보여서. 오빠 오늘 저 기분 전환 좀 시켜주실래요?
오늘은 아니다. 저렇게 온통 기분이 엉망이 되어버린 애한테 헤어지잔 소리까지? 안 돼. 그건 너무 잔인한 짓이야. 내일 하자. 그래, 내일 하자.
오빠 우리 노래방 갈래요? 가서 소리 막 지르고 노래 부를래요?
그래.
오빠는 너무 고마웠어요. 오빠 아니었으면 지금까지 기분 엉망이었을 거야.
그래, 들어가.
잘 가요.
지금 오냐?
어.
얘기 잘했어?
저기 그게
오늘 또 못했어?
저기 사정이 좀 생겨가지고.
또?
저기 내일은 꼭 할게. 진짜 내일 꼭 할 거야. 민정아.
어.
은하 만나러 가. 가서 얘기하고 올게.
오늘은 정말 할 거야?
오늘 꼭 얘기할 거야.
그래.
갔다 올게.
독서실 가냐?
예.
몇 시쯤 올 거야?
새벽에 올 거니까 자. 갔다 올게요.
어. 이번엔 공부를 좀 하긴 하려나 본데.
어제 오늘 보니까 보통 때 아빠랑 굉장히 달라지셨어요. 되게 예민해지셨어요.
보통 때는 공 같은 놈이 왜 저렇게 예민해졌어? 나 저놈이 저렇게 예민해진 거 처음 보네.
아, 제대로 공부하는 게 처음이니까 당연히 처음 보시겠죠.
참 그렇구나.
오빠.
뛰어왔어?
네.
더운데 뭐하러 뛰어?
아, 늦어가지고요. 더워.
뭐 시원한 것 좀 마셔.
팥빙수 돼요?
네.
팥빙수 주세요.
알겠습니다.
이제 얘기하자. 저기 은하야.
오빠 있잖아요. 저 아르바이트비 받았어요.
어?
그 사람들도 양심은 있는지 아침에 전화 왔더라고요. 다는 못 받았는데요. 조금은 받았어요.
잘 됐네. 근데 은하야.
그래서요. 짜잔. <laughs> 아르바이트비 받으면 오빠한테 이거 선물하려고 그랬거든요.
이게 뭐야? 선물?
네, 풀어보세요. 마음에 들지 모르겠다. 오빠 지갑이 너무 낡은 것 같길래. 마음에 들어요?
어.
다행이다. 사실 어제 너무 속상했던 게 미리 받은 지갑이라 어제 아르바이트비 받자마자 그거 사려고 그랬는데 그걸 못 사니까 그게 너무 속이 상했어요. 이젠 기분 좋아요.
어. 하, 이렇게 선물까지 받고 어떻게 헤어지잔 말을.
오빠 지갑 주세요. 내가 여기다 넣어줄게요.
어? 그래, 선물까지 받은 자리에서 헤어지자 그런 건 너무 심해. 그건 정말 해선 안 될 짓이다. 내일 하자, 내일. 하, 근데 자꾸 미뤄서도 안 되는데.
야, 오빠 학생증 사진 진짜 잘 나왔다.
그래? <laughs>
아, 술 너무 많이 마셨나 봐. 저 얼굴 되게 빨개졌죠?
아닌데. 들어가서 푹 자.
네, 안녕.
어.
지금 와?
어, 어.
얘기 했어?
어, 조금.
조금?
일단 오늘 조금 얘기하고 저기 내일 좀 마저 다 하려고.
오빠 은하랑 헤어질 생각 없는 거지?
아니야, 그게 아니라.
그럼 왜 그래 계속?
아, 이게 진짜 변명 같은데. 아, 꼭 상황이 그때마다 이상하게.
무슨 상황이 그렇게 매일 있는데.
아, 내일은 꼭 얘기할게, 정말로. 내일 진짜 얘기할게. 내일 꼭 얘기할게, 진짜로.
민정아, 나 금방 갔다 올게.
어,
금방 얘기하고 올게. 아예 요 놀이터 근처에서 만나기로 했어. 앉으면 얘기 길어질 것 같아서.
알았어. 갔다 와.
어, 갔다 올게.
오빠,
어, 언제 왔어?
아까부터 숨어 있었는데 오빠 모르고.
어, 그랬구나. 저희 근데 은하. 아, 안 되는데. 어떡하지? 이미 늦었어. 이렇게 키스까지 하고 돌아서서 헤어지잔 말을 어떻게. 아, 말도 안 돼. 그러려면 키스를 하지 말았어야지. 아, 그럼 또 내일로 미뤄야 되나? 민정이한테 뭐라 그러지? 아.